잽 스트레이트. 어우, 좀 임팩트 좋아. 어우. 어우, 씨. 와. 스웨이. 실력 너무 좋네. 잽, 잽. 길잖아, 잽. 아, 그렇지. 그런 스트레이트. 아이. 와, 이게 이런 거 조심해야 돼. 훅 조심해야 돼. 아우, 잘 막았어. 어우, 위험하다, 위험.
에이.
어우, 어퍼도 좋다. 바디 치면 무조건 훅 날라오는 거야.
잘하네. 지금 반대야. 여기 불편하잖아. 저기 편하고.
조금 불편합니다.
그러니까 붙어서 싸우는 것보다 조금 떨어져서 잽이랑 안 맞더라도 상관없어. 내가 조금 불편하도 이 중거리에서 좀 길게 길게 싸우려고 하고, 붙으면 아예 그냥 빡짝 붙어가지고 한 대 치면 무조건 날라온다고 생각해야 돼. 치고 빨리 안 던지 빨리 올리든지 치고 빨리 앉아요. 한번. 치면 무조건 날라온다니까.
맞습니다.
습관적이야. 저기 습관이야, 습관. 그러면 그거를 역으로 이용해야지. 치면 날라온다는 걸 알고 치고 날라올 때 슥 해가지고, 아니면 슥 얼른 거 바로 카운터로 박든지 그런 식으로 예측을 해야 돼. 습관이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날라온다.
맞습니다.
잘하고 있어요.
아, 그때 기억이 또 새록새록 온다 또. <laughs>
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아, 너 3일 밥 못 먹은 거 아니야?
오케이. 잽, 잽. 카바 바짝. 그렇지, 카바 바짝 해. 흔들어. 자, 날라온다. 날라오는 거 조심. 날라오잖아. 앉으면서.
나이스!
어이, 상남자들이네. 그렇지. 앞손만 내놔도 훅거리가 짧아. 바디 잘 때리네. 양바디 치고 어퍼까지 해야지. 땅땅땅. 그렇지. 심스타 양바디하고 어퍼까지. 어우, 세 개 하면 맞는다고. 잽, 잽.
아이.
그렇지. 그렇게 스트레이트성으로 하면 되게 괴롭다고. 계속 스트레이트 해. 붙지 마. 중거리에서 해, 중거리에서. 그봐, 안 맞잖아. 중거리에서 계속 스트레이트성으로 해. 잽이랑. 잽. 스트레이트. 붙지 마, 붙지 마. 붙지 마라니까. 붙으면 맞는다니까. 그래. 그거 안 맞잖아.
아우, 잘 들어갔어. 아우, 또 걸렸다. 그렇지. 2라운드 좋다.
뭐?
아, 거기서 어퍼로 가야지. 훅으로 가지 말고. 양바디 치고 어퍼로 바로 올려버려야지. 타이슨 잘하는 거 있잖아. 스트레이트성으로.
에이.
3라운드는 진짜로 스트레이트성으로만 한번 해봐. 그리고 바디를 억지로 노리지 마. 그러니까 그 데미지도 없고 지금 저 사람한테는 바디 때려봐야 아무 의미가 없어 지금 보니까. 그러니까 억지로 바디 노리다가 훅 맞지 말고 그냥 이 각도에서 앞으로만 툭툭툭툭 치고 좀 들어오면 또 빠지고 그냥 툭툭툭 치고 원투 원투 잽까지 세 번씩 나가고 그 다음에 훅 조심하고 훅 거리에서 안 들어가주면 돼. 내 잽이 맞는 거리 정도만 그렇게만 해보고.
훅 조심.
심스타는 붙었을 때 양바디 치고 어퍼로 올려. 어퍼로. 훅으로 가지 말고.
알겠습니다.
그러면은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은데. 야, 실력 진짜 죽인다. 자, 요즘 동호인들 진짜 장난 아니다. 반 프로다, 반 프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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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스트레이트성으로 짧게. 스트레이트, 스트레이트. 그렇지. 들어가지 말고 중거리에서 원투, 원투 잽까지. 카바 바짝 조여놓고 원투 잽. 들어가지 마. 그래, 들어가지 마. 그렇지. 거기서 스트레이트, 투 스트레이트. 그렇지, 그렇지. 들어가지 마. 빠지고. 그렇지. 원, 원투. 그렇지. 계속 들어오면 원투 꽂고 원투 잽까지. 원투 잽까지 해봐요. 아이고. 그렇지. 좋다. 다시. 그렇지. 좋아. 원투 잽 한 번 더. 대주지 마. 같이 뭐하러 대. 잽. 그래, 안 맞잖아. 짧다고. 그렇지. 또 스트레이트 투. 원투 잽. 투, 투. 투도 날리고. 좋아. 안 걸려, 안 걸려. 자, 가봤자. 확실하게. 잽. 스트레이트, 스트레이트.
그렇지. 직선으로, 직선으로. 그렇지. 어어, 조심, 조심. 그렇지. 지금 데미지 없을 것 같아도 상당히 까다롭다니까. 그래, 좋아요.
와, 길다. 우와.
계속, 계속. 원투 잽까지 한 번 더. 원투 원투도 가보고 투 원투도 가보고 스트레이트성으로. 그렇지. 계속 까다롭게. 원투 임팩트 있게 빵 까봐요. 툭툭 건드리지 말고 한 번 타닥. 카운터 반응 못하게 따닥 들어가 버려야지. 해. 따닥. 따닥. 그렇지. 아우, 잘한다. 오케이.
아, 오늘 나좀 밀린다.
<laughs> 잘하네.
아, 역시.
와, 코 없어졌다.
나도. 코 아파.
아, 코 없어졌어. 아, 진짜 멋있다.
아, 와, 체중 준 것 같지가 않은데 파워가.
체중 준다고 해가지고 파워가 줄지 않아요.
더 세진 것 같습니다.
자기 체중에서 더 파워가 더 세.
더 날카로운 것 같아요. 코피 나다, 코피 나다. 아, 한동안 스파링 안 해도 되겠다.
아, 기절할 뻔했다. 아. 아니 근데 진짜 아까 뻔치 말씀대로.